중년의 건강식 황태. 이렇게 고르세요. 중년 이후엔 단백질은 챙겨야 하는데 고기는 부담스러우시죠? 그럴 땐 바로 이거. 황태입니다. 황태가 중년에게 좋은 이유. 황태는요, 지방은 거의 없고 단백질은 풍부해요. 게다가 간 해독을 돕고 피로를 풀어주는 타우린도 많습니다. 술 자주 드시는 분, 간 피로 있는 분들한테 딱이에요. 품질 좋은 황태는? 첫째, 색깔을 보세요. 너무 하얗게 표백된 황태는 피하세요. 자연 건조된 황태는 노르스름하면서 결이 살아있고 겉은 살짝 윤기가 납니다. 둘째, 냄새를 맡아보세요. 좋은 황태는 비린내 없이 구수한 향이 나요. 인공건조나 보관 불량이면 비린내가 강합니다. 셋째, 손으로 눌러보세요. 너무 딱딱하지 않고 살짝 말랑한 탄력감이 있어야 해요. 너무 마른 건 오래된 거예요. 넷째, 국산 여부 꼭 확인하세요. 수입산은 색이 지나치게 밝거나 건조 균일도가 달라요. 강원도 인제대관령 황태가 품질이 가장 좋아요. 황태 보관 팁인데요. 냉동 보관보단 서늘하고 통풍 잘 되는 곳에 보관하세요. 습기만 조심하면 육 개월도 거뜬합니다. 단백질은 챙기고 싶지만 속 편한 음식 바로 황태예요. 중년의 피로, 간 건강, 체력까지 챙기려면 황태 한 봉지 냉장고에 꼭 넣어두세요. 아, 이건 제가 먹는 스타일인데요. 간편하게 건강을 위한다면 황태가루, 현미밥, 혼츠유, 계란 후라이, 그리고 시간이 좀 있다면 야채 쪄서 같이 비벼 먹으면 맛도 good, 영양도 good.